다음은 5.18 민주유공자유족회 전라남도 양관석 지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80년 5.18 민중항쟁은 광주와 전남에서 신군부 세력에 맞서 총칼에 굴하지 않고 피해 항쟁으로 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5월 정신은 45주년이 지난 지금에도 죽은 자가 산자의 응원봉으로 되살아나 12.3 내란의 계엄을 막아내고 또다시 승리하여 세계 속에 빛나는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영령들과 함께 다시 부활할 것입니다. 추모음악회는 예술을 통해서 최고의 정치를 만들어내는 장엄한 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오늘의 추모음악회를 통해서 최고의 정치로 거듭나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민주주의, 더 큰 민주주의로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전라남도 교육청에서도 우리 학생들이 5.18 정신을 다시 한번 더 깨우치고 또 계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겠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으로 서슬퍼런 군부 독재 하에서도 대한민국을 밝히며 한 걸음씩 민주주의의 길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동호야. 그녀는 아랫입술 안쪽을 악문다. 색색의 만장들이 일제히 무대 천장에서 내려오는 것을 본다. 무대 아래 네발 짐승처럼 모여있던 배우들이 별안간 꼿꼿이 허리를 편다. 노파가 걸음을 멈춘다. 업힌 아이처럼 바싹 붙어 걷던 소년이 객석을 향해 몸을 돌린다.
그 얼굴을 바로 보지 않기 위해 그녀는 눈을 감는다. 네가 죽은 뒤 장례식을 치르지 못해 내 삶이 장례식이 되었다. 네가 방수모포에 쌓여 청소차에 실려간 뒤에 용서할 수 없는 물줄기가 번쩍이며 분수대에서 뿜어져 나온 뒤에 어디서나 사원의 불빛이 타고 있었다. 봄에 피는 꽃들 속에 눈송이들 속에 날마다 찾아오는 저녁들 속에 다 쓴 음료수병에 내가 꽂은 양초 불꽃들이 뜨거운 구름 같은 눈물을 닦지 않은 채 그녀는 눈을 부릅뜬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담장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찬 바람도 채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뜨거운 가슴 뜨거운 피로 이 땅을 적시며 천년만년 이 땅과 함께 하리라. 천년만년 이 땅과 함께 하리라.
외적에 당당히 맞서 싸운 우리의 700의 산님들이여, 나라 사랑 마음은 영원하리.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산천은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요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앞서서 나가니, 산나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앞서서 나가니, 산나여 따르라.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앞서서 나가니, 산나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앞서서 나가니, 산나여 따르라, 산나여 따르라.